네, 지금부터 대응을 위한 종합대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세훈 시장님께서.
네, 오랜만에 이 자리에서 뵙습니다. 오늘 노인 어르신 종합대책을 이렇게 발표하게 돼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지난해 말 전체 인구의 20%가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인구가 14%가 65세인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전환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7년, 유례 없이 빠른 속도입니다. 우리 사회는 나이 들어감에 적용해야 하고 적응을 위해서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오늘 발표할 9988 서울 프로젝트는 이러한 인구 사회적 변화에 맞추어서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존중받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서울, 나이가 들수록 살기 좋은 서울을 만들기 위한 서울시의 약속이자 다짐입니다. 제목을 어르신 행복하신가요? 이렇게 한번 여쭤봤는데요. 이 질문에 어르신들은 어떤 대답을 하실까요? 이번 계획은 어르신들이 행복하다, 살기 좋다 답하실 때까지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4월 기준 서울시민 19.8%가 65세 이상이었습니다. 이 추세라면 두 달 후인 7월이면 서울도 공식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15년 후인 2040년에는 서울 인구 3명 중 1명이 65세 이상 고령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구 고령화는 생산연령 인구 감소, 노인 부양인구 증가라는 또 다른 사회 문제를 야기하면서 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계속 위협해 갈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 어르신들의 삶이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유엔 세계 행복보고서가 발표한 대한민국 60세 이상 노인 행복도는 59위였는데 일명 사고로 불리는 빈곤, 고독, 무위, 질병으로 어르신들은 외롭고 힘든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준비 없이 맞이한 초고령 사회는 삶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돌봄 공복, 일자리 부족, 여가 단절, 주거 양극화까지 바로 나이 들수록 불편한 사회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보다 20여 년 앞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 도쿄는 이미 어르신 주거, 의료 등을 통합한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을 구축 완료했고, 오스트리아 비엔나는 어르신 일자리와 주거 등 도시 전반에 어르신 배려 인프라를 조성했습니다. 서울시가 그리는 미래는 분명합니다. 서울시민 모두가 99수까지 누리시면서 팔팔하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곳, 그 바람을 담아서 9988 서울 프로젝트로 명명했습니다. 어르신이 살던 곳에서 익숙한 가족, 이웃과 편안하고 활기찬 노후를 안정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서울의 모든 정책과 노력을 모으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번 종합대책은 4대 분야 10개 핵심 과제로 구성됩니다. 첫째, 지역 돌봄 건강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혼자 생활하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돌봄 시설이 부족해서 오랜 기간 대기하거나 집과 멀리 떨어진 시설을 이용하는 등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앞으로는 가족과 이웃 가까운 곳에서 좋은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공공 실버 케어 센터를 대폭 확충하겠습니다. 현재 35군데에서 2040년 85군데까지 늘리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지난해 5월 개관한 시립 은평 실버케어센터는 전국 최초로 기부 채납을 통해서 조성된 어르신 돌봄 시설입니다. 이 같은 케이스가 많이 나오도록 유휴부지와 재개발, 재건축 공공기여는 초고령 사회 필수인 어르신 돌봄 시설로 우선적으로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생 여파로 늘어나는 폐원 위기 어린이집을 어르신 돌봄 시설로 전환하고 소규모 노인 공동생활 가정인 안심 돌봄 가정도 확대해 가겠습니다. 65세 이상 고령자의 10%가 치매를 앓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서울시가 전국 최초로 치매 중증도에 따라 관리해주는 맞춤형 daycare 센터 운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울러 부정적인 사회인식 개선을 위해서 치매라는 용어를 인지저하증 등 포용적, 가치중립적인 용어로 바꾸어서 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건, 건강, 요양, 돌봄, 주거 등 어르신 일상에 필요한 서비스를 단 1회 신청으로 원스톱으로 제공받는 통합 돌봄 서비스도 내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걸어서 5분 이내 가까운 곳에서 쉽게 도움을 청할 수 있도록 돌봄 상담 창구도 2030년까지 1000개소 설치합니다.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는 연 50만 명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확대하고 WHO 건강도시상 수상의 1등 공신인 건강장수센터도 125군데로 늘리겠습니다. AI가 전화하는 스마트 안부 확인 서비스도 기존 고독사 등 위험이 있는 독거노인에서 질병을 앓고 계신 어르신까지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핏 45는 서울시가 새롭게 도입하는 45세 이상 시민 대상 모바일 치매 예방 프로그램입니다. 손목 닥터 9988 앱에서 치매 위험도 평가, 인지기능 검사는 물론 개인별 맞춤형 처방까지 받으면서 미리 치매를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치매 예방부터 관리 치료에 이르는 전 과정을 책임지는 치매 안심센터의 기능을 강화하고 현재 시립 서북병원 한 군데에서 운영 중인 치매 안심병원은 올해 안에 강남권역에도 한 군데를 추가 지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치매 어르신 실종 시 빠른 발견을 돕는 스마트 지킴이 2만 대도 순차적으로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합니다. 돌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품위 있게 안정적으로 삶을 영위하는 겁니다. 일자리는 최고의 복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니어 일자리 333 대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공공일자리 30만 개, 민간 일자리 3만 개를 창출하고 시니어 취업사관학교를 통해서 어르신 3만 명의 성공적인 취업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일자리는 어르신들이 잘하실 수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진행해서 경제적 수입은 물론 보람도 누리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일자리 역시 3만 개를 새롭게 창출합니다. 어르신 경험과 적성에 맞으면서 동시에 청년과 상생할 수 있는 일자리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시니어 인력뱅크로 미스매칭을 해소하고 어르신 채용 기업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시니어 채용이 확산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에게 청년 취업 사관학교가 있다면 어르신들께는 시니어 취업 사관학교가 있습니다. 내년 문을 열 시니어 취업 사관학교는 기업 수요에 맞는 직무교육과 1대1 취업 밀착 케어로 3만 명의 어르신께 성공적인 재취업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 지식을 알려드리는 금융교육을 강화토록 하겠습니다. 금융사기 피해를 입는 어르신, 저소득 금융취약 어르신 대상으로 다양한 금융복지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셋째, 사회 참여 기회를 늘리고 여가 문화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요즘 건강과 경제력을 모두 갖춘 액티브 시니어라고 불리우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액티브 시니어의 자기개발과 사회 참여를 돕고 세대 간 소통을 위한 대규모 복합 여가문화 공간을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시유지와 폐교 등을 활용해서 거점별로 한 군데씩 총 5곳을 일단 마련할 예정입니다. 복합 여가문화 공간은 자기관리에 진심인 액티브 시니어들의 여가, 건강, 학습, 사회참여 등 유기적인 활동을 위한 새로운 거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최근 파크 골프가 어르신들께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실내외 파크골프장 150군데를 조성해서 더 많은 어르신이 활력을 누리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움의 기쁨을 되찾을 수 있는 다시 가는 어르신 학교 7학년 교실도 확대 운영합니다. 최근 소멸 위기에 봉착한 지방대학과 협력해서 여행형 교육 프로그램 시니어 은퇴 캠프를 운영하고 민간 상업시설을 시니어 동행상점으로 지정해서 혼잡하지 않은 시간대 최대 50% 할인된 가격으로 어르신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어르신들의 문화공연 관람을 지원하는 문화행복 티켓, 시니어 동호회 지원, 사람책 도서관 운영 등 세대 간 지식과 경험을 나눌 기회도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넷째, 고령 친화적 도시 환경을 조성합니다. 먼저 안정적인 노후의 가장 큰 축이 되는 어르신 주거 지원을 한층 강화합니다. 맞춤형 주거 공간과 식사, 청소, 건강관리까지 제공하는 민간형 시니어 주택을 2040년까지 총 7,000호 공급토록 하겠습니다. 민간 사업자들이 적극 참여하도록 면적 기준 완화, 용적률 상향 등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사업성을 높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은 토지 비용이 높아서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현장 의견을 반영해서 공공토지 활용 노인 복지주택을 우선 도입토록 하겠습니다. 3대가 독립적이면서도 함께 생활할 수 있는 3대 거주형 시니어 주택도 2040년까지 5,000호를 공급해서 세대 간 연계가 가능한 혁신적 주거 모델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가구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집수리를 통한 자가형 시니어 주택 1만 호도 2040년까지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문턱 제거 등 무장애 설계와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 등 어르신의 신체 특성과 생활 방식을 세심하게 반영해서 주거 안전을 높여나갑니다. 에이지테크, 어르신 일상의 편리함과 안전을 더하는 혁신 기술입니다. 에이지테크 R&D를 확대하고 첨단 바이오 헬스센터, 서울 비전 2030 펀드를 활용해서 에이지테크 개발과 기업 성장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시립 요양시설 등의 첨단 돌봄 로봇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교통 환경도 달라집니다. 서울 동행맵 서비스는 사용 방법 단순화, 음성인식 도입으로 어르신들이 좀 더 쉽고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을 위한 전용 콜택시, 동행 온다 콜택시 서비스도 곧 시행합니다. 어르신들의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을 위해서 보행환경 개선지구는 110군데로 늘리고 어르신이 많은 지역의 횡단보도 보행 신호는 시간을 연장해서 더 자유롭게 마음 편히 길을 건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988 서울 프로젝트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 서울시와 자치구, 유관기관, 학계 등 다양한 주체가 참여하는 서울 고령 친화도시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실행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또 어르신 정책과 필요한 정보는 물론 전국 최초로 요양시설 통합 예약이 가능한 종합 포털 어르신 정보 몽땅도 구축해 운영하게 됩니다. 2040년까지의 주요 사업별 성과 목표입니다. 서울시는 9988서울프로젝트 추진을 위해서 앞으로 5년간 총 3조 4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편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노후를 이어나갈 수 있느냐입니다. 어르신들의 편안한 노후와 행복한 삶을 위한 체계적인 정책과 지원은 곧 다가올 우리 미래에 대한 투자이자 안전망이기도 합니다. 서울시는 나이 들어가시는 것이 불편하고 외롭지 않도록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존중받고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99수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서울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께서는 손을 들어 주십시오. 예. 아시아투데이 박아람 기자님.
억이라는 큰 예산이 들어가는데 이번 계획에서 시장님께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예, 돌봄부터 주거 교통에 이르기까지 중요하지 않은 게 있겠습니까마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특히 이번에 좀 주안점을 두어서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일자리와 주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세가 드시면서 일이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마 많은 분들이 절감하고 계실 겁니다. 일이 있으면 더 건강해지시기도 하고요. 심신이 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지시고요. 또 치매도 예방이 되는 것이고요. 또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이고요. 이 일자리가 주는 의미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아까 333이라고 명명을 해서 각별히 주안점을 두어서 발표를 드렸는데요. 공공일자리 30만 개, 민간 일자리 3만 개, 그리고 청년 취업사관학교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시니어 어르신들 취업사관학교를 내실 있게 운영을 해서 청년 취업사관학교의 운영 노하우, 또 성공 비결 이런 것들을 접목해서 어르신들이 다른 사람들이 갖지 않은 직업적인 경험, 노하우를 충분히 극대화해서 사회에도 기여하고 본인도 풍요로운 노후를 지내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안점을 두는 것은 주거입니다. 일본 동경의 사례를 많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몇 가지 유형의 시니어 주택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거기에 더해서 좀 더 앞으로 정교하게 다듬을 것은 쉽게 얘기하면 저쪽 클래식 500이라고 있죠. 아마 많은 어르신들이 꼭 들어가고 싶어하는 가장 인기 있는 아마 경제적인 능력만 되면 저런 곳에 들어가서 노후를 보내고 싶다 하는 1순위 선호 장소가 그곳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거긴 좀 너무 경제적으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중산층용 보급형 어르신 토탈 케어 시스템이 장착된 주거 형태를 민간이 투자해서 만들면 적극적으로 인센티브를 부여하겠습니다. 청년주택 만들 때처럼 뭐 용적률 인센티브부터 시작해서 저희 서울시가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인센티브를 부여를 해서 많은 투자가 민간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지금 일부 금융기관들이 그런 사업들을 구상을 해서 상당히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요. 아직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법령상의 혜택부터 시작해서 계속 신경 써가면서 줄 수 있는 인센티브를 발굴해 나가면서 중산층들도 그렇게 한번 들어가면 뭐 건강관리부터 의료 서비스까지 식사 제공까지 토탈 케어가 가능한 주거 형태, 그런 형태가 많이 보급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저희 서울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점에 주안점을 두고 계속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앞서서 daycare 센터 확충하시는 거 더 늘리시는 방안에 대해서 설명해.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린 기억도 나는데요. 아마 시간이 흐를수록 그런 그 요양시설들은 지역사회에 꼭 있어야 되는 필수 시설로 간주되기 시작할 것이고, 조금만 더 시간이 흐르면 서로 유치하려고 하는 필요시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초기에 입주하는 분들이 어떤 뭐 부동산 가격 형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조금은 좀 이기적인 이유 때문에 어떤 혐오시설 쪽으로 분류를 해서 여론몰이를 해가지고 이런 시설이 들어오는 게 우리 동네에 도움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선동하는 사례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 선동에 영향을 받은 곳들은 이제 상당히 사업 자체가 지체되는 그런 부작용도 있었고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 서울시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종국적으로 시간이 흐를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필수 시설이 될 수 있는 공공시설의 경우에는 모든 수단을, 모든 정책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장려하고 꼭 지금부터 배치될 수 있도록 해야 10년 뒤, 30년 뒤에 후회가 없습니다. 그 원칙에는 흔들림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유도하는 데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페널티와 인센티브입니다. 먼저 페널티의 경우에는 공공개발과 연계된 요양시설 건립이 공공성을 확보하는 방법이다. 개발 이익을 지역에 환원하는 방법이다. 이런 기회다. 이런 점을 강조하는 의미에서 이런 시설을 거부하는 지역은 앞으로 개발 이익이나 주민 편의시설 유치에도 우선순위에서 밀릴 겁니다.
반드시 페널티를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센티브는 오늘 아침에도 뭐 일부 언론에서 언급을 했던데 그 단지 안의 주민들이 우선권을 가지고 입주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민들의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2000세대 이상 신규 아파트 조성 시에는 daycare 센터를 포함해서 이런 요양시설의 설치를 의무화하고 그리고 일정 비율 입주민들이 우선 입주할 수 있도록 하는 법령 개정을 지금 강력하게 적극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법령이 개정되면 이제 속된 표현으로 당근과 채찍이 이제 다 작동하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그런 시설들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미래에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 미리미리 강력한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님께 질문하실 기자님 손을 들어주십시오. 예, 파이낸셜 뉴스 이창훈 기자님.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그 공공일자리 부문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그 공공일자리 공공민간 33만 개까지 확충을 하신다고 했는데 이 경우 청년 일자리가 좀 줄어들 여지는 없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일자리의 경우에는 뭐 일정 부분 충돌은 있겠지만 완전한 그 제로섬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취업할 수 있는 취업 시장이 있고요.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취업 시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첨단 과학기술로 무장한 뭐 첨단 업종이라든가 디지털 업종 이런 것이 주로 미래형 일자리죠. 미래형 일자리가 주로 취업을 원하는 영역이 될 것이고요. 어르신 일자리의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평생 직업적인 경험으로 쌓아오신 노하우나 이런 경험 이런 것들이 축적된 것이 사장되지 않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자리들이 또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아까 제가 청년 취업사관학교와 시니어 취업사관학교를 좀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해서 그 각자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영역이 다른 만큼 그 점을 좀 특화시켜서 일자리를 만들면 이런 충돌은 비교적 최소화할 수 있다. 물론 아무 대책 없이 정년만 연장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고령사회 대응책을 펴다 보면 잘못하면 그 새로 사회에 진출하는 청년들이 취업할 수 있는 취업의 문이 축소되는 그런 반비례의 관계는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유념을 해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일자리의 유형, 특성, 적성, 각 그 취업을 원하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본인만의 노하우 이런 것들이 이 직업 선택에 최대한 녹아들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정책적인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질문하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십시오.
좀 저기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정책 추진 자체에는 매우 공감을 하는데요. 다만 그리고 임대 후에 분양 리스크도 있고 그리고 공사비 급등 문제.
지금 그 지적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저희가 2040년에 7,000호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건 사실 아주 긴 시간이 남아 있죠. 저희들이 이제 목표 내지는 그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치를 한번 표현해 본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로 들어가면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뭐 사업성 또는 뭐 자재값이란 여러 부분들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도 사실인데, 저희가 최근에 그 시니어 주택 그 현업에 계신 전문가 한 6분들하고 회의를 한 두어 차례 했습니다. 그때 이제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지금 원래 저 설계, 지금 왼쪽을 보시면 분양 20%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게 작년에 서울시가 발표했던 숫자입니다. 그때는 저희가 이게 작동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사업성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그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해갖고 10%를 더 상향을 했고, 그것을 한번 여쭤보니 아, 저 정도면 가능할 것 같다, 이런 이제 의견을 좀 듣고 해본 겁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면 그 아래쪽에 그 10%의 사업성 개선 말고도 조금 복잡한 내용이 있는데요. 커뮤니티 시설을 지으면은 또 공공기여를 일부 감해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합치면은 충분히 사업성이 있다, 이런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네, 지금 5년간 30년까지 3조 4천억 말씀을 드렸고요. 이 3조 4천억은 신규로 내년부터 다 들어갈 사업은 아닙니다. 사업비는 3조 4천억 중에 약 2조 정도는 이미 어르신 복지 예산으로 이 오늘 발표한 10대 핵심 과제, 10대 핵심 과제 지금까지 녹여져 있었던 기존 어르신 예산이 2조 1천억 정도 되고요. 향후 5년간 확대하거나 신규로 하겠다고 발표한 내용이 약 1조 3천억 내지 4천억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예산 부서랑 협의를 해서 충분히 감내할 수 있고 이 정도의 투자는 가능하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저희들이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2030년 1000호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 목표 달성은 어려운 게 사실 서울에 땅이 없는 상황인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소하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어르신 안심주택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아까 그 자료에도 <coughs> 저기 아래쪽에 보시면 있지만 이제 구로구 고척동에 지금 1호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고 그 2028년도에 준공을 합니다. 저게 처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많은 그 사업자들이 지금 땅에 대한 고민을 합니다. 아까 자료도 있지만은 수도권 경기도만 나가도 땅을 확보하기 좀 수월하지 않습니까? 서울은 좀 쉽지 않죠. 가용지가 많이 없고 유휴부지가 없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던 것이 요 다음 페이지인데요. 민간부지 말고 저 공공토지 활용이라는 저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본 겁니다. 저거는 지금 개화 그 공영 주차장하고 그다음에 서초 소방학교는 지금 이전했거든요. 현재 그냥 빈 상태입니다. 저런 부지들, 그다음에 저 수서 택지 같은 경우도 원래 학교 용지인데 지금은 이제 그 소용이 없어졌습니다. 이 땅을 저희가 30년에서 맥시멈 50년까지 사업자에게 빌려줍니다. 그럼 그 사업자가 건물을 짓고 그다음에 시니어 주택을 짓고 그 보증금과 수입을 가지고 그 30년 동안 운영을 하고 나중에 다시 돌려주는 구조거든요. 이게 땅을 우리가 빌려주기 때문에 작동이 가능한 이런 또 상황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일자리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공공일자리나 민간에서 제공하는 일자리의 퀄리티가 높아지는 방법이 있고요. 이미 제공되어진 자리에 노천 간의 갈등 상황이 아닌 노인들한테 유리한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주는 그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전자의 경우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 좀 더 많은 일자리, 예를 들어서 핵심 역량형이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뭐냐면 지금까지 단순 일자리였는데 30년 동안 봉직하고 퇴직하신 어르신이 자기의 그 기존의 경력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발굴해 나갈 거고요. 그다음 취업사관학교가 있습니다. 저 50+ 재단에서 운영하는 청년 취업사관학교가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 거기에 시니어 취업사관학교를 내년부터 운영을 해서 거기에 맞는 역량을 저희들이 길러낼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어르신 일자리는 대부분 단순 노무 일자리가 많았는데 좀 더 역량과 과거의 경력을 활용할 수 있고 새로운 신기술을 배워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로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혜택이고 뭐 그럴 수 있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선정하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요거는 <coughs> 지금 서울의 65세 노인 인구가 185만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구로 하면은 120만 가구가 되고, 아까 제가 처음 질문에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요 근래에 저희가 전문가 그 집단들 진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하고 좀 상의를 많이 해봤습니다. 해본 그 결과는 뭐냐면은 이제 그 시니어 주택에 대한 수요는 한 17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고, 금방 또 지적하신 것처럼 저희가 지금 다 하더라도 2만 3천 호지 않습니까? 그럼 그 숫자에 비하면 물론 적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게 마중물 역할을 한다는 게 사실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지금까지는 저희가 아주 그 저소득층 내지는 아주 하이엔드에 있는 두 그룹만 사실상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해왔고, 사실상 그 저소득층 위주로 해왔습니다. 그 하이엔드라는 것은 현재 서울에 12군데가 있거든요. 상림원, 아까 시장님 말씀하셨던 더 스타 클래식 같은 그렇게 두 가지뿐이 없었는데, 우리가 관심을 요번에 가지면서 발표한 것이 지금 중산층에다 좀 타겟을 맞춘다는 뜻이고, 하지만 그것을 실현해내는 방법이 저희 공공이 땅을 가지고 공공이 건물 짓는 것만으로는 당연히 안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용적률을 풀고 땅을 확보해서 빌려주고 이런 장치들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사전 조사를 해본 결과에 따르면 분명히 그 사업이 생길 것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충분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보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